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대화를 하면서 진행을 해봤고요. 문법 위주보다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즉흥적으로 하면서 뭘 모르는가를 파악해서 그걸 가르치는 시간을 가졌는데 간접화법을 잘 모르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어린 아이들이 쓰는 화법은 엄마가 말했어, 밥 먹어 이렇게 하면 엄마가 했던 말을 그대로 이렇게 갖다 쓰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어른들은 쓰지 않죠. 엄마가 밥 먹으라고 했어 라고 이렇게 밥 먹으라고 라는 말을 쓰는데 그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나중에 굉장히 심도 있게 교과서에서 다루게 되고 거기에서 머리가 많이 아플 겁니다. 근데 지금 학생은 잘 모르겠지만 그걸 엄청나게 그냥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그동안 배워왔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가장 어려운 단계까지 끌고 가면 얼마나 어려워질까를 해서 오늘 끝판까지 한번 가봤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아니고 조거를 한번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어디서부터 만들어졌을까? 여기서부터일까요? 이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볼게요. 이제 무게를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뜬금없이 좀 낮은 수준의 단어들 모르는 거 좀씩 발견이 되는데, 근데 그거 제가 넣어주면 됩니다. 숙제하고 있기 때문에 잘 지금 다 캐치하고 있고, 또한 제가 넣어주는 숙제들 지금 다 보면은 stat으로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요거 아니고 여기에서 봐야겠죠. 제가 줬던 숙제 전체 stat을 지금까지 축적된 거를 보면은 카드 숫자는 2466개의 문장 정도를 지금 머리에 통으로 저장을 해놓고 그 이제 기본적인 지식들도 다 갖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장기 기억으로 이미 밀어넣은 게 48%, 그 다음에 장기 기억으로 넣고 있는 게 39% 정도 되고, 새 카드로 아직까지 아직 열어보지 않은 카드가 293개 정도 됩니다. 오늘 지금 제가 추가해 줄 카드를 보면은 대충 이 정도의 양인데 요거면은 한 3, 40개 넘어갈 수도 있어요. 30개 정도 넘어갈 것 같은데 어쨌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있는 것들은 무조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본인이 다 자기 걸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자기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마 모를 거예요, 본인은. weight라는 단어, 그 다음에 height도 똑같이 들어가야겠죠. 이거 가르쳐 줬고요. 그 다음에 약간 살이 빠진 것 같아 수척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가지고 Did you lose weight? 이렇게 물어봤는데 weight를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기본적인 단어들부터 가르쳐서 그걸 이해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간 다음에 오늘 무엇을 해왔냐, 했느냐라는 말을 이제 그냥 What did you do? 라는 질문으로 하지 않고 What have you done? 이라는 질문을 이거를 간접화법으로 물어본 거예요. Can you tell me what you have done today? 이런 식으로 today, so far, today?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그때 이제 거기에서 이걸 캐치를 못했다는 걸 보고 어디서부터 안 됐는지를 파악을 했을 때 시제 변경에서 약간 안 된 부분이 있어 보였고 그 다음에 간접화법에 약간은 무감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본 거죠. preview에서 보자면은 이런 문제를 아이는 보게 되겠죠.
이 두 가지 문장이 합쳐졌다는 거를 알면 조금 쉬워질 거예요. 이 당신은 생각하나요? 당신이 그곳에 어떻게 가죠라는 문장을 합쳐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일단 지금 아직까지도 쉬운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조금 더 높은 단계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문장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company가 누구에게 소유된다고 당신은 생각합니까? 이런 식의 간접화법으로 문장을 만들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아마 많은 질문을 가질 것이고 나중에 저한테 또 물어보기를 바랍니다. 아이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기에 많은 질문들이 전부 다 그런 식으로 구성된 질문들 전부 다 집어넣어 줬고요. 학생은 이거 반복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것을 만들어 갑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다 만들어줬고 다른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방식은 학생과 대화를 하다가 잘 안 되는 부분이 보이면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끝판으로 가면, 끝층까지 가면은 도대체 어느 정도의 레벨이 나올까, 그리고 학생의 지금 수준이 어디인가를 판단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학생의 지금 수준에서부터 지금 그 과정에서 고3 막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돼? 수능을 넘어서서 실제적으로 외국인과 대화를 하는 수준까지 갔을 때 필요한 정도의 제 가장 이제 높은 단계의 수준까지 갔을 때 문장을 이제 상정을 한 다음에 여기까지 가기 위한 missing link들을 싹 다 파악을 해서 전부 다 집어 넣어주고 그거를 학생이 장기 기억으로 밀어 넣게끔 만들고 있는 거죠. 꾸준함 지금 잘 가져가고 있고 하루도 안 빼고 지금 다 하고 있죠. 그죠? 정말 잘하고 있어요. 작년과는 또 다르죠. 작년에 이만큼 깨진 거 이런 것들 봤을 때 작년에 숙제 잘 안 하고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열심히 다 하루도 안 빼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안 될 수 없는 과정 겪어내도록 잘 지금 해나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간접화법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볼 때 관계 부사와 관계 대명사 쪽에서 가장 어렵게 문제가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까를 파악을 해서 그거를 한번 다뤄볼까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laughs> 다음 주랜다. 내일 모레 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건 간에 일단 계획은 그렇게 세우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요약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 이제 숙제 정리해서 아이한테 보내줘야지 바로 숙제를 하겠죠. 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